아니 이거 하나만 물어볼게요.
그러니까 뭐 의상으로서라도 이게 뭔가 관심을 받았다는 게 그래도 조금 좋았어요. 열심히 노력한 춤과 노래도 봐주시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그런 생각을.
아, 너무 피곤하다. 진짜.
저희가 아무래도 이제 소규모 기획사다 보니까 뭐 막 이거 해주세요 막 이렇게 원하는 게 많았다기보다는 그냥 일단은 연습실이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했어요, 저희는. 그리고 맨날 연습을 하는 게 좀 익숙해져가지고
아, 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
기가 막히네.
준비됐어요?
네, 준비됐습니다.
Let's go.
그리고 저희 에이스라는 팀을 알릴 수 있는 발판.
Taking you ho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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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me. I love you, no, no. It's taking you, I love you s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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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. Wasted. And the more I dream, I don't know I can't take it. Oh, we used to be. Is it acting strange to happy now? I don't wanna love you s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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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.
너의 싸늘해진 그 눈빛이 나를 죽이는 거야. 커지던 네 맘의 불씨 잘만 남은 거야. 왜 슬픈 아픔도 함께 무뎌지는 거야. 잊을 수 있게 꼭 Can't nobody stop me now. No try. 바보처럼 왜 너만 몰라. 왜 예쁜 날 두고 가시나. 날 두고 가시나.
네, 호흡이 좋고 부트 공개해 주십시오.
내게.
약간 뭐라 해야 될까?
저도 사실 그걸 못 느꼈었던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우리 뭉쳐야 돼. 뭉쳐야 돼. 거의 참새야 우리.
다 선배님들이어가지고.
네임밸류. 네임밸류, 네임밸류. 네임밸류. 충신충. 충신충. 충신왕. 슈퍼부트, 슈퍼부트. 아 뭐야, 빛, 빛도 있어. 작전 좋았어.
혹시 혹시 몰라서.
좋았어, 좋았어. 오, 멋있다.
춤 같은 경우에는 필독 선배님 이 공간에 같이 있는 게 맞나? 약간 이런 본 적이 있어요.
오늘은 너무 무리하지 말자. 그래, 처음으로 내일 있으니까.
어제 내일도 있어요. 지금 뜯어 아니면
일단 일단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. 일단 이제 새끼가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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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의 얘기했어.
아니야 아니야. 하나 둘 셋. 오케이. 저쪽. 네, 슬레이트 치겠습니다. 하나 둘 셋. Let's go.
한 번은 아마 내심이. 근데 이거 안 하니까 요즘 근데 이게 표정 봐. 아. 다리의 감각을 잃어버릴 뻔했다.
형은 뒤에 있어야 돼.
저도 좀 크, 저도 좀 큰 편인가요?
아 뭐
여기 그냥 딱 똑같아.
원래 원래 이렇게 묻어가는 거. 원래 이렇게 묻어가는 거.
묻어가는 거.
그냥 이렇게 되면 우리 키 큰 사람, 저기 작은 사람. 오케이.
원래 그 와중에 거기 앞에 다섯 명 있으니까 우리보다 커 보여. 좀 섞여야 될 것 같아.
우리 그 이게 그 위협감. 어?
어깨 한번 올립시다.
자, 이렇게 또 뭐 하시는 거예요? <laughs> 왜 자신이 없어요?
아 진짜 어제 잠자는데 꿀잠이었어요. 십 초 만에
꿀잠. 진짜.
오.
오늘 나랑 방학
찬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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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엇박으로 코골아.
아,
얘 얘 코골 때.
야, 찬이는 인생이 그루브, 인생이 그루브한 인생이라서
엇박 엇박
콩캉 콩캉 어, 인생이 그루브.
놀랄 일들은 다 이건 너와 나만의 될걸. 날 바라보게 될걸.
잘할 것 같아요. 잘할 것 같아요.
너무 외롭다.
나 눈물이 난다. 내 인생은 이토록 화려한데 고독이 온다. 넌 나에게 묻는다. 너는 이 순간 진짜 행복하니?